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매일 정리노트 오엑스 문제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법정기일 전에, 여러분 여기서 법정기는 조세채권을 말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조세채권의 법정기일 전에 저당권의 설정을 등기한 사실의 등기사항 증명서에 따라 증명되는 재산을 매각하여 그 매각금에서 국세나 지방세를 징수하는 경우 그 재산에 부과되, 여기 중요한 말이죠. 그 재산에서 부과되는 재산세 또는 그의 부가세인 지방교육세, 그리고 소방분 지역 자원시설세, 종합부동산세. 특징이 뭐죠, 여러분? 보유세죠. 그래서 어떻게 외웠죠, 여러분? 재지종 이렇게 외웠죠. 그래서 얘들은 당해제에서 직접 부과되는 당해세가 되기 때문에 저당권 등에 따라 담보된 채권의, 채권의 설정 일자와 관계없이 없이, 없이 무조건 이 종합부동산세가 재지정이 어떻게 하죠, 여러분? 우선하는 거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말이 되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만 이때 이 당해세가 부과됐더라도 이 당해세가 부과되기 전에 이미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이렇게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의 임차권이 있을 때는 이때는 걔들이 요 당해세를 우선하여 변제를 받는다라고 했죠. 올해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 개정사항 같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 일 번은 맞는 말이죠. 자, 이 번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지방세 기본법이나 지방세 관계법에 따른 의무를 위반한 자에게 지방세 기본법 또는 지방세 관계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가산금을 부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틀렸죠. 세법에서 정하고 있는 의무를 위반했을 때 부과되는 것은 가산세가 아니라 가산금이 아니라 뭐죠, 여러분? 가산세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번은 틀렸다. 가산세가 되는 거다. 가산금은 고지서 등에 적힌 날짜까지 납부를 하지 않았을 때 부과되는 연체료적 성격을 띠는 것이 가산금이고요. 세법에서 정하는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부과하는 벌과금의 성격을 띠는 건 뭐죠, 여러분? 가산세라는 것을 알고 계시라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말이죠. 자, 삼 번 소득세는 소득을 지급하는 때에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라고 했죠, 여러분. 자, 이거는 납세의무 성립 문제가 됐죠. 소득세는 무슨 세죠, 여러분? 기간세죠. 기간세니까 소득을 지급하는 때가 아니라 언제, 여러분? 과세 기간이 끝나는 때에 납세 성립하는 거죠. 네, 그래서 삼 번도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네. 자, 사 번 종합부동산세는 과세표준과 세액을 정부가 결정하는 때에 세액이 확정된다. 맞는 말이죠. 예, 정부 부과과세가 되기 때문에. 다만 예외적으로 납세의무자 뭐하면 여러분 법정 신고기나 이를 뭐하면 신고를 하면 그때는 그 정부의 결정은 없었던 걸로 본다. 예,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때는 납세의무자 뭐해서 여러분 신고에서 확정이 되는 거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 번 납부나 충당이라든지 부과의 취소 또는 징수권의 소멸시효 완성이라든지 또는 부과권의 제척기한의 만료 이런 것은 지방세 납세의무의 뭐죠 여러분? 소멸사유이다죠 여러분. 예, 그래서 이거는 국세도 동일하죠 여러분. 그래서 국세, 지방세, 납세의무 소멸사유 맞는 말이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만 납세의무자의 사망으로 인한 상속이라든지 또는 법인의 합병이라든지 또는 우리 결손 처분 이런 것들은 납세의무 소멸사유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육 번 상속이나 증여를 원유로 취득하는 경우로서 법정 신고 기한까지 과세표준 신고를 제출하지 않다. 자, 여기 법정 신고 기한까지 과세표준 신고를 제출하지 아니한 경우, 요거 뭐죠, 여러분? 그쵸? 무신고죠, 무신고. 근데 단순 무신고면 제척기간이 얼마죠, 여러분? 칠 년이죠. 근데 문제는 상속이나 증여를 원유로 취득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신고했을 때는 이때는 부정한 행위를 보기 때문에 이때는 칠 년이 아니라 몇 년이 되는 거죠? 여러분? 십 년이 되는 거죠, 여러분. 네, 그래서 육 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걸 여러분 뭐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칠 번. 지방세에 관한 불복 시 불복 청구에는 심판 청구를 거치지, 거치지 아니하고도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니죠. 예, 우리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개정이 되면서 예, 지방세도 행정심판 전취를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심판 전취를 도입하기 때문에 반드시 예, 지방세에 관련된 행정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방세 기본법상 심사 청, 심판 청구라든지 또는 감사원법상 심사 청구를 거쳐야만 제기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거치지 아니하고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가 아니라 뭐 여러분? 없다가 옳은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칠 번도 틀린 걸로 분류해 주셔야 되겠죠. 자, 팔 번 농어촌 특별세, 지방교육세, 지방소득세, 소방본 지역자원세 네 개 모두 보유 단계에서 부담할 수 있는 세목이다. 자, 농어촌 특별세는 모든 단계에서 발생하는 거죠. 지방교육세는 우리 재산세, 부가세이기 때문에 보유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죠, 여러분. 자, 지방소득세는 임대소득에 대한 보유세로서 나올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소방본 지역자원세도 여러분 역시 보유세인 지방세가 되기 때문에 바로 팔 번은 맞는 말이 되는 걸 여러분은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여러분. 자, 구 번 볼까요? 자, 주택법에 따라 여기부터는 여러분 이제 우리 취득세인데 여기부터는 취득세는 여러분 요거는 아직 안 풀어봤죠, 여러분. 그냥 우리 복습용으로 우리 이 핵심 이론 예, 복습용 한번 봅시다. 자, 구 번 주택법에 따른 주택조합이 해당 조합원용으로 취득하는 조합주택용 부동산으로서 조합원에게 귀속되지 아니한 부동산을 재배한 것은 그 조합 아니죠. 조합원용으로 갔기 때문에 그때 뭐 여러분 조합원이 취득한 걸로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구 번은 틀린 말. 그래서 취득세 납세 문제 물어본 거죠, 여러분. 뭐 다들 아실 거라 봅니다. 십 번 부동산의 취득은 민법 등 관계법률에 따른 등기를 하지 아니한 경우라도, 그죠? 등기라는 형식적 요건을 완비하지 못하더라도 사실상 취득하면 취득한 걸 본다 안 본다? 본다가 되는 거죠, 여러분. 예, 그래서 십 번은 맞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구 번과 십 번은 취득세에 관련된 문제지만 뭐 어렵지 않게 여러분 확인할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자, 그래서 문제풀이 일 주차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